요즘에 방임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방임이 아니라 방치됐었어요. 그래서 언니가 있는데 언니랑 저랑 둘이서 거의 집에서 이렇게 소녀 소녀 가정처럼 지냈던 것 같아요. 그게 자유롭고 좋기도 했지만 너무 어렸을 때라서 이제 부모님의 부재가 너무 컸고, 뭐랄까 삶에 내가 왜 살아있는지 몰랐던 것 같아요. 그런 사랑의 부재로 인해서. 그래서 저는 그 중학교 3학년 때까지 그냥 계속 그런 실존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아, 내가 굳이 이렇게 살아있을 필요가 없구나. 자꾸 학교에서는 공부를 하라고 하고 집에서는 기댈 곳도 없는데 삶이 되게 피곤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laughs> 다들 그런 경험 있으시죠? 되게 피곤해서 죽고 싶다. <laughs> 그냥 삶이 나에게 너무 많은 걸 강요하니까 죽으면 다 끝나잖아요. 그래서 처음으로 자살 시도를 했어요. 근데 실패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나왔겠죠. 네, 그때 죽음을 앞두고 필름이 쫙 지나가잖아요. 경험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러면 <laughs> 또 경험해보신 <laughs> 저 진지한 얘기하는 건데 아, 이게 참 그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차피 제 몸은 이렇게 죽는데 제 육체는 이제 없어지잖아요. 죽으면. 네, 조금만 더 살아서 이왕 죽을 거 좀 저처럼 힘든 친구들, 힘들었던 친구들을 조금만 더 돕다가 죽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조금만 더 살다가 죽기로 결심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그때 다시 일어나서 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때 중학교 3학년이었는데 고등학교 진학을 앞두고 고등학교에 안 가기로 선택을 했어요. 왜냐면 저는 입시 때문에 시간을 낭비할 <laughs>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사람들을 돕고 죽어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자원봉사활동을 시작했어요. 공부방에서 아이들을 가르쳐주는 그런 봉사활동이었는데 저보다 더 힘든 환경에 있는 친구들을 너무 많이 봤고 특히 학대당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아, 내가 이렇게 아이들을 여기 공부방에 와서 도와주는 건 좋은데 이 친구들이 학교에 가서 제가 당했던 것처럼 그렇게 배제를 당하고 집에서 또 같은 폭력들을 당하고 있는데 제가 하는 일들이 너무 표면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근본적으로 어떻게 아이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제 삶은 한정돼 있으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게 중요하겠다. 그래서 근본적인 문제가 뭘까 고민을 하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공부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18살 때 학교에 들어가서 사회복지를 공부하게 됐는데요.
저는 빨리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좀 더 행복한 세상을 만들 수 있을까 이거를 되게 절실하게 고민하고 이걸 나누고 싶어서 학교에 갔는데 학교에서는 학문은 학문이고 너의 그런 감정적인 가치 판단은 배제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교수님도 그렇고 사람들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 답답했어요. 그런 답답함 많이 느끼지 않으시나요? <laughs> 저는 너무 답답했거든요. 그래서 학교를 거의 안 나갔어요. 나가긴 했는데 열심히 공부 안 하고 제가 하고 싶은 활동을 하면서 지냈어요. 그래서 그때 주로 바깥에서 시민단체 활동이나 사회단체 활동들 하면서 차라리 이런 고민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랑 모여서 대안지식 공동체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우리끼리 독서 토론을 하면서 얻는 것들이 더 많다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활동을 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왜 한 사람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한 사람이 꽃이라면 그 꽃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토양이 필요하고 비와 바람과 물과 사랑의 손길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저는 제 남은 생애 동안 사랑의 손길을 주고 제가 죽으면 끝이잖아요. 제가 죽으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살아있을 때 그 토양을 좀 깨끗하게 청소하고 잘 일구고 가면 제가 없어도 좀 더 아이들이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근본적인 토대를 바꾸는 일, 그런 걸 해야겠다. 그래서 이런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회, 제가 생각하는 사회 이상향은 저처럼 서툴었던 사람들도 소외되지 않는 세상, 인간성이 회복된 사회 있잖아요. 어떤 기준과 가치와 기준과 조건으로 사람을 이렇게 위계짓지 않는 그런 세상을 꿈꿨어요. 그런 활동을 하다가 또 한 번 자살 시도를 했어요. 이때는 여기 그림에서 나온 것처럼 제가 사람들을 믿지 못하는 고질적인 병이 있었더라고요. 어렸을 때부터. 몰랐는데 이게 한 22살, 3살 이때쯤에 있었던 일인데 세상을 바꾸려면 마음에 맞는 사람들과 모여서 진심을 나눠야 하고 삶이 함께 이렇게 그런 부딪히는 삶들이 모이면 세상이 바뀌는 건데 저는 가까운 관계에서 진심을 나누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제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면 뭐랄까 좀 비참한 느낌도 되게 많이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가까운 사람들, 뭐 연인 관계도 그렇고 친구 관계도 그렇고 같이 활동하는 친구들한테도 제 진심을 보이기가 너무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쌓이고 쌓이다가 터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때 <clears throat> 느꼈던 게 제가 세상을 아무리 바꾸려고 해도 그런 소외가 없는 세상을 바꾸려고 했는데 정작 제 삶에서 제 감정이나 느낌이나 생각들은 배제시켰던 거예요. 그래서 저를 위해서 요리를 해본 적도 없고 뭔가 그런 것들은 되게 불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나는 뭐 어차피 죽을 건데 굳이 뭐 나를 위해서 그럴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터져서 이때 너무 많은 가까운 사람들한테 상처를 많이 줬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되게 무기력한 상황에서 우연히 그림을 그리게 됐어요. 그림을 그리는데 처음으로 제가 저 자신만을 위해서 저와의 대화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전에도 뭐 일기를 쓰고 제가 글 쓰는 걸 좋아해서 항상 글을 쓰지만 글에서 다 표현하지 못했던 것들이 그림으로 다 나오더라고요. 이게 이제 처음에 제가 그림을 그렸던 건데 되게 어둡게 그렸어요. 처음에는. 이것도 처음엔 다 어두웠던 그림들인데 그리면 그릴수록 뭔가 빛이 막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제가 그리고 나서도 뭔가 이 안에 꿈틀거리고 싶고 다시 사랑하고 싶고 다시 살고 싶은 어떤 제가 의식하는 제가 아니라 뭐랄까 생명으로서의 저, 그냥 인간으로서의 제가 그리는 어떤 메시지가 여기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많이 치유가 됐어요. 그래서 아, 내가 다시 살고 싶구나 하면서 힘들 때마다 그림을 그리면서 저를 회복해왔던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학교를 졸업하고 관련된 일을 하기도 하고 창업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활동을 하다가 저는 이제 괜찮아요. 저는 많이 괜찮아졌거든요. 치유가 많이 됐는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 시간에도 어디선가 울고 있는 아이들이 있을 것만 같고 또 되게 사회가 아프잖아요, 지금. 그래서 너무 힘든 이웃들도 많고 근데 그런 사람들 생각하면 너무 아프고 힘든데 이거를 그림 그 캔버스 안에서만 해결을 하기가 너무 무기력한 거예요. 제 붓이 너무 무기력해서 아, 그럼 바깥에서 거리에서 그림을 그리자. 그래서 밖에서 이제 퍼포먼스 형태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뭐 행위도 하고 이런 과정에서 제가 느낀 건 제가 진짜 하고 싶은 건 아까 말했던 제 안에서 그 인간적인 것들이 소외된 것들, 이 세상에서, 이 세계에서 인간적인 모든 서툰 인간들을 소외시키는 그 경계를 다 없애버리고 싶다. 그래서 아스팔트라는 그 일상의 공간에서 내 진심을 토해내고 어떤 그런 밤에만 꿈을 꾸고 낮에는 꿈을 꾸지 않잖아요. 이렇게 사랑은 가족의 울타리 속에만 있는 거고 어떤 사회의 원리, 기업의 원리, 어떤 조직의 원리가 되면 감정적인 거라고 하잖아요. 그 경계를 깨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활동을 하면서 진정으로 치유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오히려 제가. 그래서 이런 활동을 저는 어떤 제 본질의 실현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드러나지 않는 현상, 아스팔트라는 그 딱딱한 현상, 그 뒤에 숨은 어떤 진짜 세상의 본질, 진짜 우리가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인간성이라는 본질을 실현하는 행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혹시 몇 분 정도 지났나요?
지금이요? 시간 많아요. 넉넉하게 하세요.
이제 끝났는데.
끝났어요?
<laughs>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 조금 남아있거든요.
아니요. 5분, 5분.
아, 네.
5분 더 하셔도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저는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어요. 미술치료도 하고 있고, 또 아까 그런 문화예술 관련된 사회적 기업가 팀을 창업해서 협동조합도 운영하고 있고, 사회적 경제 영역에서 어떻게 하면 공동체가 회복되는 방향으로 지속가능한 생태계가 우리나라에 만들어질 수 있을지도 연구하고 있고, 또 대안지식 공동체를 지금 이제 막 만들어서 신촌대학교라고 거기서 이제 학과장으로 활동할 계획인데, 거기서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활동들을 하려고 해요. 사람들과 함께. 네, 제가 하고 싶은 본질적인 건 결국에는 서툰 인간도 소외되지 않는 세상을 만드는 거고, 이거를 그냥 줄여서 세계평화라고 <laughs> 말을 하거든요. 제 꿈은 세계평화인 거예요. <laughs> 사람들이 안 믿지만 저는 이제 사실 이런 삶의 과정이 있었고, 이런 세상을 만드는 게 제 꿈이고 제 삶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즘에 자존감에 대한 얘기들 많잖아요. 나를 사랑하라고. 근데 저는 아직도 저를 사랑하진 않아요. 아닌가? <laughs> 저를 사랑하는 것보다는 제 삶을 사랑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역할과 책임, 이름 붙여지기 전에 저를 사랑하는 거 있잖아요. 그냥 인간으로서의 나를 사랑하는 거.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몸이 불편해서 아무것도 못하게 돼도 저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저는 그 인간으로서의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저는 제 삶을 사랑하게 됐고, 그래서 이 삶에서 나온 절실한 것들이 제 꿈이고, 그래서 제 꿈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요즘에 보통 꿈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들이 많잖아요. 네. 사실 우리 삶은 정말 <laughs> 하나밖에 없고, 그 꿈을 자기만의 어떤 절실함, 그것들 뱉어져 나오는 것들, 내 삶에서 그런 것들이 진짜 뭐랄까 영원한 행복을 <laughs> 줄 수 있는 꿈이 아닐까. 제 꿈은 아마 제가 죽어서도 이루어질 수 있겠죠, 언젠가. 근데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 당연히 이루어질 수는 없겠지만, 저는 이걸 해야만 제 삶이 뭐랄까 윤기 있어지는 것 같아요. 생기가 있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꿈을 계속 하고 있고 살고 있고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laughs> 제가 씨앗 좋아하는데 저는 모든 사람이 다 씨앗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 씨앗이거든요. 자기 안에 모든 게 다 있어요. 다 답이 있고. 그래서 누가 고민을 이야기해도 사실 자기 안에 다 답이 있잖아요. 다 알고 있거든요. 그거를 자꾸 이 세상은 여기 찌르고 저기 찌르고 하면서 치장하게 하고 그러니까 자기 본질을 찾지 못하는 건데, 그 자기 본질을 다 우리는 갖고 태어났다고 저는 생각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저런 꽃이 지금 이제 막 피어날랑말랑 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도 각자의 그런 씨앗을 사랑해 주시고 피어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연락처인데, 사람들 만나는 거 좋아하고 여기 계신 분들과 계속 소통하고 싶어요. 그래서 연락 이렇게 남겨주셔도 좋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